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체험 영상은 아니고요. 굉장히 강력하신 괴물 흑영분께서요, 자기 걸로 한번 이카로스 날개 오 단계 돌아보래요. 돈이야? 아니야. 옥이야. 버프 키고 전투력 봐. 여기에서 얘까지 꺼내고 실전 기준에서는 사백 근처 가겠는데? 게다가 지금 흑영이 또 엄청 세잖아. 그래가지고 속도 엄청 빠르시겠지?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시작! 어? 잠깐만, 타이머 다시 해야지. 시작! 여기에서는 하던 대로. 신성한 돌 그렇게 떴어요? 그걸 왜 지금 만들어요? 아, 대박 나와서 좋긴 한데 더 이상 만들지 마요. 십일월 중순부터 이벤트예요. 신성한 돌 기본 옵션 두 개부터 나오게 하는 이벤트. 자, 흑영옥 하면 지금 뭐야? 매혹의 그림자지. 애들 녹는 거 봐. 자, 요쪽도. 야, 이거 매혹의 그림자 한 사이클 애들 다 죽네? 아, 그리고 한 가지. 그 경직의 그림자 관련해가지고요. 제가 아마 매혹의 그림자 끝나면 좀 쓰려고 할 거예요. 아, 뭐래냐. 매혹의 그림자 끝나면 경직의 그림자를 좀 많이 쓰려 할 거예요. 저게 짧게 좀 순간적으로 타격 횟수 꽤나 잘 나오는 스킬이라 이미 그러고 계시면 잘하고 있는 거임. 잠복 구간에선 특히나 그렇게 하다가 매혹의 그림자 바로 쿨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뭐 직타코어도 나쁘지 않은데 그런 용도로는. 그래도 운 좋으면 경직의 그림자 한 방으로 쿨감 이렇게 될 수도 있어가지고 직타코어보다 매혹의 그림자가 딜이 더 잘 나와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빨리빨리 매혹의 그림자만 더 쓰는 게 나아. 아, 실수! 하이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기까지 이 분대 초반.
역시 안 온네 있는 줄 알았다. 숙박 없지? 오케이. 일부러 이렇게 몰았어요. 왠지 안 죽을 것 같아요. 흑영옥. 아, 죽네? 어, 나 왜 반대 보고 있었냐? 반대 보고 있어서 죽었구나. 반대 안 보고 있었으면 살렸을 것 같은데? 옥 많이 좋아졌나 보네요. 옥이 지금 세이버 중기급으로 세거나 걔보다 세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까지 이 분 때 나왔을 수도 있겠다. 잘했으면. 얘가 기동성 단점 말고는 지금 단점이 없고 파그보다 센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아, 성물을 안 썼구나 나. 이 친구 녹는 거 봐. 여기까지 삼 분대가 강 나오네? 크으, 미쳤다. 마트네? 설치기 난사. 이게 흑영 무기지, 아? 죽이죠? 이것도 된다? 보여? 도도 좋긴 한데요. 옥이 더 좋아요. 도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그냥 옥이 지금 되게 좋아서 옥이 밀리, 아니, 도가 밀리고 있어요. 심지어 도는 speedrun 상태에서 효율이 진짜 많이 올라가요. 근데 speedrun 상태에서도 옥이 이겨요. 왜냐? 옥은 더럽게 세니까. 아, 그리고 레체님, 제가 피통 올리고 왔잖아요. 그치? 님이 할 때보다 피통을 많이 올리고 왔잖아요. 왜 올린 줄 알아요? 막 하려고요. 뭐 님이 평소에 이래도 잘 안 죽는다면 상관없긴 한데요. 저는 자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좀 사리면서 했다? 라고 한다면 잘 봐도요. 어, 잘못 눌렀다. 그냥 사리지 않아도 안 죽어요. 아어, 실수 좀 해가지고 살짝 느려졌다, 여기서. 한 십 초 정도, 십오 초 정도? 아! 근데 일 점 삼 조심해야 돼.
여기 맵 육 분 때 나오겠는데? 아마 님이 했다면 좀 더 빨랐을 거예요. 그건 당연하지. 어, 님이 나보다 흑영컨 잘하니까. 근데 결국엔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피통 올렸을 때에 대한 이점. 겁나 편하잖아. 이거 보고 묵혀도 흑영 꺼내러 갑니다. 좋은 생각. 아주 좋은 생각. 캐틀린 상대로도 뭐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아, 이거 육 분 때 나와야 정상인데. 아, 화상 쓰면 뭐 무적이지. 넌 벽만 때려라. 이게 바로 흑영옥의 도발? 아, 반대 맞네? 이거 만약에 좌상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칠 분 때 나왔을 거예요. 음, 좌상이라 어쩔 수 없구만. 보스는 얼마나 빨리 잡힐까 기대가 됩니다. 잡목 구간 고점은 구 분대겠네요. 팔 분대는 안 될 것 같고.
여기도 뭐 무난하겠지. 아! 그래도 일 점 사는 대물량 일 점 사는 아프니까 좀 원거리 좀 해야겠구나. 그래도 여기까진 너무 무리였다. 하긴 여기 구간은 레이니아도 부담스러운데 뭐. 피통 높은 레이니아. 여긴 제가 아니랬네요. 여기까지 평소에도 구 분대 나오시면 굉장히 잘하신 거라고 봅니다. 실수 좀만 더 안 했으면 그냥 나도 구 분대 나왔겠다. 구 초 차이. 근데 꼭 이럴 때 페르디아가 나와야겠냐? 스펙 높아도 상관없으려나? 생각해보니 그러네? 금방 잡힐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짜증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것이 페르디아니까. 페르디아 컷! 보스에서는 근거리 데미지 이용하면서 백 어택도 이용하면서. 맞다, 이민 이거였지. 순간 이민이 뭐지 이 생각했어요. 어, 뭔데 사십팔 줄이냐?
확실히 극마 세팅이셔서 그런지 더 마트가 맛있네요. 뮬로 왜 안 와? 이거 잘하면, 아, 이거 십삼 분대가 정배겠고 진짜 빠르면 십이 분대로 충분히 나오겠다. 아, 잘못 눌렀어요. 일단 전 십사 분대 나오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거, 음, 특히나 이거 대신해드립니다 신청한 이유가 금마가 좋을까 무공이 좋을까 돌아보고 판단해달라는 거였잖아. 무공이 좋다 확실히. 이건 어쩔 수 없다. 무공이 더 좋다. 다음 배패 보고 한번 결정해봐요. 그리고 무공트리 탄 다음 백 어택도 적극 기용하실 거 고민해봐. 흑영욱은 백 어택 넣기 진짜 좋은 직업이니까. 여기까지 십사 분 삼십삼 초. 근데 정배는 십삼 분대, 진짜 빠르면 십이 분대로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